삿포로 여행 중이고요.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음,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네, 어플리케이션 소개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어플리케이션 이름은 클립다운 Lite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화면 녹화를 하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제가 여기서부터는 그 갤럭시에 있는 화면 녹화를 통해서 같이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클립다운 Lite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을 켰고요. 우선 좀 보여드릴게요. 보이나? 클립다운 도, 동영상 보고 돈 버는 어플 앱테크 리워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클립다운 Lite가 어떤 느낌인지 좀 볼게요. 포인트를 적립하면서 유튜브를 볼 수 있는 어플이고요. 광고 없이 볼 수 있고 동영상을 시청하면 포인트가 자동으로 쌓이는 어플입니다. 제가 이거 계속 컨닝하면서 보는데 <laughs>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플리케이션 이름이 캐시메이트인데 실제로 여러분이 사용하시게 되는 어플 이름은 클립다운 Lite라고 하는 클립다운 Lite를 다운로드 받아서 구글 계정에 연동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친구를 초대하셨을 때 포인트 적립이 가능하고요. 이천 포인트 적립이 가능합니다. 네, 초대된 친구에게도 이천 포인트 적립이 가능하고요. 적립된 포인트를 통해서는 네이버 페이 그리고 상품권과 같은 기프티콘으로 교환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를 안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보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고요. 휴대폰이나 태블릿을 이용해서 유튜브를 보시는 동안 다른 작업을 하는, 보통 백그라운드라고 표현하죠. 백그라운드 작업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클립다운 Lite 어플에서 리워드를 받는 이름이 캐시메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립다운 Lite 내에 있는 동영상 검색을 하셔서 동영상 시청을 하시거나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구독을 하시게 되면 예, 포인트가 적립되는 시스템이고 어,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가장 좋겠죠.
캐시메이트 검색했을 때 나오는 화면입니다. 클립다운이라고 돼 있죠. <clears throat> 동영상 보고 돈 버는 어플 앱테크 리워드라고 돼 있습니다. 저는 이미 다운로드를 받은 상태라서 지금 열기 메뉴만 있는 거고요. 자, 기능 보시고 뭐 유튜브를 할 수 있는 것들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리뷰에 관해서 조금 읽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지금 보면 리뷰가 육백오십삼 개 정도 있고 십만 회 정도 다운로드를 받아서 사용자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광고 없이 보면서 포인트가 적립되고 어, 미션이 여러 개가 있고 초대를 했을 때 뭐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보시면 천 원 포인트부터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리뷰 간단히 보겠습니다. 지금 최근 리뷰라고 보면 되겠죠. 유튜브 미니창에 다른 어플을 사용하니까 좋았다. 이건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영상 반복 재생은 어, 추후 업데이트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자, 이거는 이제 제가 검색했던 검색 목록이고요. 적립을 위해서 로그인을 해줬습니다. 자, 보유 포인트는 어, 현재까지는 저 같은 경우는 추천인 획득 그리고 영상 시청으로 인해서 포인트가 한 사천 포인트 정도, 네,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가 사천 포인트 정도. 여기를 쭉 한번 보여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용 방법은 유튜브를 보거나 네, 보고 싶은 영상을 보면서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광고에 참여하시면 포인트를 더, 이거는 사실 그 앱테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이라서 네, 제가 자세하게 설명하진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광고 참여를 한다거나 어, 유튜브를 시청하는 걸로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주 하는 질문에 관해서는 네, 어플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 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면 뭐 네이버 뉴스를 구독한다거나 네이버 신문사를 구독한다거나, 지금 대부분 구독하기를 통한 포인트 적립이 있는 부분인데, 뭐 이를테면 구독하기에서 하나티비, 하나카드 유튜브를 네, 구독하고 혜택을 받으실 수 있, 있는 그런 부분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요. 그래서 참여하기와 에스엔에스 하기 등을 통해서 네, 포인트를 적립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친구 등록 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초대 코드를 오타루로 적으면 이건 본인이라서 아마 안 될 것 같긴 한데, 네, 추천인 등록 포인트가 네, 제가 저를 적립을 했네. 아무튼 네, 됐습니다. 그래서 포, 네, 초대 코드를 등록해서 여러분이 만들 수 있는 초대 코드를 등록해서 친구에게 네, 초대를 통해서 네, 포인트를 쌓으실 수 있다는 얘기고요. 넘어가겠습니다. 포인트 쓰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이버 페이 포인트 천 원을 만들 수가 있네요. 네, 제가 지금 보유 포인트가 육천 포인트니까 오천 포인트로 네이버 페이 포인트를 어, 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메리카노, 네, 저기 메가커피에서 아메리카노를 사 먹는다거나 어, 모바일 상품권 같은 것들 네이버 페이 포인트로 쓸 수 있는 부분이 보이네요. 우리가 쌓은 포인트로 이런 거를 이제 교환해서 쓰시면 좋겠죠. 그리고 유튜브 계정 연동이 필요하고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otaru tv에 지금 로그인을 해놨기 때문에 제 재생 목록이 이렇게 지금 보이는 거고요. 쇼팽 왈츠 소리랑 음악이라고 돼 있죠. 이건 전대 가로 화면에서 전체 화면으로 재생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소리랑 음악이라고는 제 유튜브 채널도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복잡하게 설명을 드렸을 수 있으니까 동영상 설명란을 통해서 여러분께 조금 더 깔끔하게 <laughs> 설명을 별도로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추천인을 통해서 포인트 적립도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렸었고요.
네, 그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 삿포로 여행 시간을 쪼개서 여러분께 한번 캐시메이트라고 하는 네, 유튜브를 시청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봤고요. 어, 동영상 시청을 통해서 간단하게 포인트 적립도 가능하고, 예, 프로그램 가입 같은 거를 통해서 포인트 적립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으로 소개를 드려봤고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용에 관한 자세한 이야기는 어, 설명란을 참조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유용한 어플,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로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